Q를 또 찍었네, 내가 모르고. 이게 제가 어우야 top에서 난리 났고, 제가 그 연습 중이거든요.
문도, 너한테는 너무 강하다.
아이 죽겠다. 아이 죽겠네. 아, 안되겠다. <laughs> 뭐야? 여기 잠깐만, 왜? 뭐죠? 뭐지? 뭔 버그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 분명 여기 숨어있고 그랬는데 왜지?
쪽으로 간다.
베이가 살짝 피해보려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우야, bottom에서 죽었고. 오, 잠깐만.
적 더블
이주궁 봐봐. 이주궁, 야, 이주궁 두 개로 날아가. <laughs> 와우, 이제 날라온다. 이주궁이 360도로 두 번 날아가요.
문도한테 와. 에게 와.
도마티야. 오야. 아, 맞췄는데, 이씨. 네, 됐다. 우리 편 킬 됐다. 내가, 잠깐. 맞췄다. 어허!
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역시 오니 안 오니? 아씨! <laughs> 저거 이중으로 맞은 거 아니야, 결국은? 어? 어? 이질이야. 궁도 없어. 야야야야야! 살려줘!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니, W 쓰면은 좀 빨라지잖아. 내가 가는 거? 야, 근데 애들 너무 많다.
문도 가고 싶은 대로 간다.
와. 오, 잡았어. 야, 저 이지궁 피하는 법 알았어.
문도 이쪽으로 간다.
이지가 궁을 썼을 때 이지랑 같이 겹쳐버려. 오, 그럼 이지한테 안 맞아. 오, 이지한테, 이지가 딱 쓰잖아요. 만약 이게 타오면 이지랑 딱 붙어. 이지랑 한 몸이 되는 거야. 그럼 안 맞네. <laughs> 제가 킬 겹치면 돼요. 야! <laughs> 으아! 아! <laughs> 역시 이렇게 덤비는 건 무모한 짓이었구만.
파괴되었습니다.
내일 맞췄어, 맞췄어. 아야야, 빠져야 돼, 빠져야 돼, 빠져야 돼. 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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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
나 엄청 버틴다 근데.
문도한테 와.
도발베이. 야야야. 알리야 빠져라. 어! 안돼. 야, 엄청 버티긴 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궁 봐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궁 썼어, 궁 썼어. 이즈리얼 궁 썼어. 블루 스틸. 야야야야. 우확. 야야, 안돼, 안돼, 안돼.
문도에게 와.
궁 썼다, 어쩔 수 없이. 야, 피하는 거 봐봐, 저거. 맞췄지롱. 나이스.
문도 이쪽으로 간다.
오.
야야야, 이번에 이쪽이야? 와, 쟤네 잘하는데. <laughs> 야, 이지가 그거 몰이하고 얘네 궁이 없네 이번에.
대로
아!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
우와. 와. 문도. 아하하, 웃는 거 봐봐, 쟤. 어허. 오씨. 블리츠 크랭크 웃는 거 봤어요? 아하하하 하면서.
700원. 문도 이쪽으로 간다. 오케이, 똑똑하게. 나는 다시 만땅이요, 피가. 4200이야. 4199. 내 맛? 야, 생각.
네? 잠깐만. 야, 너 되겠어? 럭스 거야, 임마.
문도 너한테는 너무 강하다.
아하, 자식아. 좋냐? 내가 아파가지고. 나이스. 비벼주고, 비벼주고. 좋아. 어허. 와. 와. <laughs> 봤어?
적이 미쳐
태초의 폭발 1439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암흑물질 1009. 아니 뭐죠? <laughs> 베이가 대박. 나 웃으면서 가고 있었는데 4300 피가, 와, 이거 하나에 2500이 달았어. 2500, 이것까지 3000이 달았어. 베이가한테 한 방에 3000이 달았어. 그리고 1200 남은 거 얘네들한테 뭐.
아, 씨. <laughs> 베이가 진짜 잡나요? 베이가 좋냐? 오케이, 좋아.
적 더블 킬.
아씨, 블리츠크랭크 정전기 뭐냐? Static field. Static field는 뭐고 정전기장은 뭐야? 같은 거 아니야 이거? 두 번 맞은 거야?
제압되었습니다.
어? 두 번 맞은 거야? 태초 폭발 1500, 사악한 일격 1400, 죽음 불꽃 소나기 400, 총에서 3000, 3500. 4.31초 동안 받았습니다. 4701의 데미지를 4.31초 동안 받았습니다.
문도 이쪽으로 간다.
아, 피하는 거 봐, 쟤! 아씨, 다 피해.
파괴했습니다.
오호! 내 눈에 기름 샌다.
승리.
<laughs>